안녕하세요. 이제는 백순이를 벗어나고 싶은 박소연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이렇게 예쁘신데 고민이 있으시다고요?
네.
네.
<laughs>
공을 칠 때마다 이제 힘을 주고 치다 보니까 이렇게 손이
빠지는.
아,
네.
빠지는 경우도 있고, 네, 치킨이
치킨을 좋아하게 되시는 치킨이.
<laughs>
아하.
되고 공이 왔다 갔다.
<laughs>
왔다 갔다 하고요.
네, 하고,
네.
네.
공이 이렇게 맞을 때마다 좀 이상하게 맞는 느낌이 나시고.
네.
네, 네.
근데 제 생각에는 볼이 알아서 뭐 잘 갈 것 같아요.
그러면 네.
얼굴 봐서.
네. <laughs>
네.
예.
신진
너무 미모가
그렇죠.
프로님, 본인이 이렇게 맡으신 분 잘 해주세요.
뛰어나시죠?
그 부러워서.
<laughs>
아, 그래요?
부러워서요.
아, 아니, 한만웅님 별로셨던가요?
아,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렇죠?
근데 부러워요.
네, 맞습니다.
안 됩니다.
예,
네.
<laughs>
미녀분들이 또 이렇게 골프를 좋아하시죠.
그러면
네.
<laughs>
저희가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드라이버인데요. 네, 티 높이도 맞춰주시고요. 네, 긴장을 좀 푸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연습 스윙도 충분히 하시고요.
네.
오.
오.
스윙 좋으신데요.
<laughs>
어머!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긴장하셔서 그러니까 좀 마음 놓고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아, 괜히 신준 프로님이 거드셔서 그래요.
네.
맞죠?
뭐가요?
네.
맞죠, 맞죠?
<laughs>
아니, 안 맞아도 박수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아유.
안 맞아도.
<laughs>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네, 천천히.
네.
네.
오. 네.
공 하나 더 쳐볼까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네, 한 개만 더 쳐볼게요.
아, 알아요, 그 심정.
빈스윙 충분히 하시고요.
네.
네. 빈스윙 내가 마음에 든다 생각할 때까지 몇 번 하세요.
네.
몇 번 하시고.
생방송에서 이렇게 하는 게 되게 부담이 많이 되죠.
네, 엄청 긴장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연습 스윙 참 좋으신데.
천천히.
네.
거기 잠시만요. 제가 공 치워드릴게요.
아, 다들 너무 안타까워하신다. <laughs>
정말 쉽지 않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공치기가.
그럼요.
이제 맞았네요.
오.
굿샷!
오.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요, 이 팔로스루 쪽에서 좀 고민이 있으신 것 같은데, 초보분들은 팔로스루 하실 때 이렇게 시원하게 팔로스루가 된다라는 느낌을 잘 못 받으시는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공을 치면서 시원하게 쫙쫙 빠진다는 느낌이 아니고 영차영차 해낸다는 느낌이 좀 나죠.
맞아요. 네, 좀 버거워요. <laughs>
버거우시죠? 근데 그런 분들이 대다수 몸이 많이 빨라요. 몸이 내가 어드레스 해놨을 때보다 공위치보다 몸이 많이 앞으로 나가는 분들이 팔로스루가 좀 못 가게 되는데요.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공을 치실 때 뒤로 나와서 빈스윙 한번 볼게요. 네, 백스윙 한번 올려보세요.
네.
백스윙 올리시고 여기서 지금 아까 공을 치러 나갈 때요. 몸이 이렇게 앞으로 가 있었어요. 이해되시죠? 몸이 이렇게 앞으로 가 있으니까 내가 여기서 클럽이 빠질 공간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채는 이렇게 그냥 오게 되는 거죠. 클럽이 넘어오는 느낌이 안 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는 몸이 빨라지면 안 되고 팔이 더 빨라져야 되겠죠? 공을 칠 때. 그러면 여기서 쭉 해서 팔만 먼저 이렇게 넘어오는 거예요. 팔만. 그렇죠? 팔이 오고 몸이 따라오는 느낌으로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몸은 내두시고요. 가만히 두고 팔만 넘겨보세요. 팔을 위로 넘겨보세요. 그렇죠. 그렇게 해요. 골프를 치시는데 골프를 백스윙 해놓고 무조건 회전이라고만 생각하고 공을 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슬라이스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요. 열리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빈스윙을 하실 때 더 팔로만 하셔도 돼요. 내가 몸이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스카이볼이 많이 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쭉 올려서 팔을 넘길게요. 팔을 쭉 넘기세요. 그렇죠. 네, 공 한번 쳐볼게요. 저희. 팔만.
오, 샷!
그렇죠. 오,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잘하셨어요. 오, 어떠세요?
네.
느낌 어떠세요?
아, 오잘공 나왔어요, 지금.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네.
네.
<laughs> 어.
<laughs> 한 번 더 쳐볼까요?
네.
네.
네. 아, 확실히 헤드가 딱 먼저 가는 느낌이 오네요.
역시. 네, 맞아요.
아, 괜찮습니다.
네. 다시 한번.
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지금 리액션들이 상당히 좋으니까 본인도 부담을 느끼시는 것
예.
네, 맞아요.
같아요.
아, 저는 이렇게
맞아요.
그리고 어드레스 하실 때 지금 이렇게
응원이 과한 건 처음 봤어요.
신주 프로는 못 들어보던 응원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기울어져 있잖아요. 요거 조금만 세울게요. 그렇죠. 너무 기울이지 마시고 팔만.
네, 아, 그래도 괜찮았어요.
괜찮아요.
네.
쭉 팔.
Good shot!
그렇죠. 좋아요. 오, 너무 좋아요. 느낌이 좀 어떠세요?
아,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레슨을 받으면은요, 부담스러운 거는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요. 근데 실제로 딱 보면은 정말 주먹 하나 정도 바뀔까 말까인데 내가 레슨을 받았으니까 이만큼 바뀌었을 거야, 불편하다 생각하니까 공을 못 맞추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더 마음을 내려놓고 스윙을 하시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게 골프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요, 굉장히 채가 많이 빠지는 느낌이 나요. 몸이 빠른 그
음.
네.
스윙에서 몸이 먼저 가는 스윙에서 지금 팔이 좀 이렇게 잘 빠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한 번 더 해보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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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제 제대로 헤드를 싹 휘두른다.
네, 휘두르는 느낌.
네, 그런 스윙으로 바뀌었어요.
뒤에서.
그 잠깐 사이에.
네, 휘두르는 느낌. 팔, 그렇죠. 시선도 조금만 더 아래 보고 갈게요.
네.
네, 먼저 따라 나가지 않게 쭉 팔. 그렇죠.
자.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잘하신다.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
와!
네. 네, 연습 방법이 있어요. 제가 연습 방법 하나 알려드릴 텐데 한번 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서 이쪽에서 한번 보시겠어요?
지금 155m, 지금 친 중에 가장 멀리 나갔죠.
네. 그래서 저희가 무거운 거 들고 스윙 많이 하시잖아요. 무거운 거 들지 마시고 연습 도구도 안 사셔도 돼요. 거꾸로 잡으세요. 클럽 거꾸로 잡고 이 그립 끝이 내 등 뒤로 빨리 넘어오는 느낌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립 끝이 등 뒤로 빨리 이렇게 넘어오게요. 그립 끝이 빨리 넘어오게요. 손팔을 잘 써주셔야 그립 끝이 빨리 넘어가는데 몸이 빠른 분들은 못 넘어와요. 이렇게. 그래서 슬라이스가 나겠죠. 이렇게 되면 열려서. 그래서 그립 끝을 빨리 넘기는 이 연습을 좀 해주시면 좋거든요. 네, 한번 해보세요.
네, 연습하는
거꾸로.
이렇게 연습하는 걸.
것까지 네, 한번 볼게요.
네. 잘 안 넘어와지죠?
아, 그렇네요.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넘어와요. 그래서 손팔을 많이 쓰셔서 그렇죠. 등 뒤로 빨리 넘겨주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좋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해요.
네.
좋아요. 그러면 스피드도 늘고요. 네. 그래서 이런 연습을 하시면 좀 몸이 빠르거나 헤드가 조금 가지 않고 영차영차 팔로우 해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더 스피드도 나고 이 헤드가 보내지는 느낌으로 좀 공을 치실 수 있거든요.
네. 네.
아,
제가 직접 소감 들어보고 싶어요. 많이 부담이 되셨죠?
네,
그런데 결과가 지금 그 몇 분 사이에 굉장히 좋게 마무리가 됐어요. 많이 느끼셨나요?
저 생방송인데 망한 줄 알았거든요. <laughs>
<laughs> 망했다는 표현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너무
성공적이었어요.
네, 근데 너무 단시간 만에 저를 이렇게 사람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잘하셨어요.
<laughs>
<laughs> 은인을 만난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은인을 만난 것 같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소연님 앞으로도 멋진 외모만큼 멋진 골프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네.
<laughs>